자, 오늘 해볼 게임은 인육식당 경영 시뮬레이터, 그 유명한 뮤지컬이자 소설 스위니 토드에서 영감을 받은 게임으로 추정이 되는데요. 과연 어떤 사연으로 인육식당을 차리게 됐는지 하나씩 천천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Let's go!
My wife Hildred and I decided to move suddenly.
Surprisingly large. There's enough space on the ground floor to turn it into a beautiful pub, while downstairs in the basement there's already a large cozy kitchen.
아내 목소리가 엄청 섹시한데요?
I can't wait to get to know my new customers. Oh, it won't be long before we see the women from the local district showing off the beautiful outfits he has made for them.
오,
We are going to bring home the gold with our business.
그렇게 생각을 했구나.
You may wonder what the secret behind our success is.
어?
We have decided to use an unusual as a result of the insanely high meat prices.
으아!
Due to sheer hunger, or simply because it tastes so delicious, human flesh is highly appreciated.
Oh my God!
We don't waste anything. Even their clothes are cleverly reused by Percival.
어머.
They just need a little patching up and then they are ready for sale again.
죽은 사람의 옷을 벗겨가지고 죽은 사람의 옷을 벗겨 쓰는 거야?
At full price, of course. <laughs>
손님 오셨다. 안녕하세요, 손님. 어서 오세요. 손님, 치수를 재고 싶으시다고 안쪽으로 모시겠습니다. 이젠 우리뿐이야. 그리고 힐드레드에게 고기를 좀 더 줄 수도 있지. 뭐야! 이 옷들은 가져가자. 더 이상 필요 없을 거야. 부엌으로 시체를 던져버리고. 이 옷을 수선해서 쓸 수 있어. 이렇게 피범벅이 됐는데? 저렇게 옷을 뜯어내고 <laughs> 방금 옷 쑥 들어간 거 봤어? 으차. 그러니까 지금 과정이 시체를 준 다음에 피를 닦고. 힐드레드 어디 갔어? 그거 좀 갈아봐. 그거 좀 갈고. 분업이 있다는 의미가 아닐 텐데.
Should clean this from time to
끄아! 어, 뭐야?
arrived. We moved here not long ago. No one should know us. Who may have sent this?
어?
Did you tell anyone about our departure?
Silence! Let me read.
Silence. 당신의 가게에서 무슨 일이 벌어지고 있는지 알고 있고 저의 요청을 들어주신다면 비밀을 반드시 지키겠습니다. 저는 오랫동안 인육을 보고 오셨다고요? 제가 음미하고 싶은 먹잇감에 대해 구체적으로 설명해드리겠습니다. 목표물이 죽으면 당신이 저를 위해 맛있는 만찬을 차려주시면 됩니다. 도망칠 시도조차 하지 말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당신의 일거수일투족을 지켜볼 거고 어디 있는지 항상 watching you. 조만간 첫 번째 목표물에 대한 자세한 내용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부를 담아 당신의 새 친구 제이. 와, 얘는 나보다 더 또라이인데? 이 부부보다 더 또라이인데요? 아, 찻, 팍, 척.
파이 만들고. 이 게임 재밌다. 약간 반복 노동이긴 한데 이게 좀 그래픽적으로 볼 게 많아서 그런지 그렇게 좋아. 오, 점점 매출이 잘 나오고 있어. 돈 많이 나왔어, 돈 많이 나왔어. 메일이 또 하나 왔다. 첫 번째 목표는 엘리엇 카슨입니다. 제 생각에 카슨 씨는 지독할 만큼 바른 사내입니다. 카슨 씨의 눈동자는 마치 두 개의 푸른 자석 부채 같은 것이 저를 아주 미치게 하지요. 그를 죽이고 시체는 보존해주세요. 정말 목 빠지게 기다리고 있답니다. 에? 얘가 나보다 더 사이코야. 어라? 헉, 왔나 보다. 왔다 왔다. 이 사람인가 봐. 안녕하십니까, 퍼시벌 씨. 저는 엘리엇 카슨이라고 합니다. 아무튼 저는 그냥 이 허름한 가게를 구경하려고 지나쳐가던 참이었습니다. 퍼시벌 씨, 전 오늘 약속에 있어서 지금 가야 하는데 괜찮다면 조만간 다시 방문하도록 하겠습니다. 물론이지요. 편하실 때 언제든지 오십시오. 아쉽네. 오늘이 날이 아니야. 곧 다시 뵙겠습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곧 봅시다.
누구세요?
어라? 넌 누구니? 도와주세요. 저희 부모님 보셨어요? 아, 설마 마사카. 어제 엄마가 코트를 수선하러 집을 나가셨는데 결국 돌아오지 않으셨어요.
부모님을 찾아왔구나.
야, 그러지 마!
여기 고기 맛있게 먹으렴. 정말 맛있어.
그러지 마! 그러지 마!
이 방으로 들어오렴.
그러지 마! 얘들아, 나보다 너네가 훨씬 잔인해! 죄다 악마가 됐어! 마리님이 한 일이잖아요! 난 그 고기를 이애한테 먹이지 않아! 하지만 아주머니 제발요. 전 배가 너무 고파요. <gasps> 진짜? 이걸 먹여? 알겠다. 음식 남은 게 좀 있을 거야. 아니, 아니다. 고기를 안 먹인다. 빵인데? 정말 감사합니다. 에이, 설마 그 정도로 쓰레기일까? 아주머니는 천사세요. 안녕히 계세요.
네.
엄마 손발 미친놈들아!
아, 너무 맛있고.
어라? 다시 왔다, 다시 왔다. 시간이 됐나? 다시 오신 걸 환영합니다, 엘리엇 씨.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안녕, 퍼시벌. 아니, 뭐 반말 찍찍이야, 손님. 거울 앞에 서주십시오. 그나저나 엘리엇 씨께서는 마을에서 아주 유명하시니 제이씨로 통하는 사람을 알고 계실지도 모르겠군요. 물론 J로 시작하는 이름을 가진 사람들도 몇몇 알고 있어. 하지만 너무 많아서 책으로 쓸 수도 있겠어. 무슨 이유로든 당신이 죽길 바라는 사람은 없단 말씀이시죠. 헛소리 작작해! 나 참 이따 쓰레기장에 온 게 실수였구만. 역시 예의 바른 건 아무 소용이 없군. 파! 옆구리 한 방! 아니 옆구리에 찌르면 어떡해! 평소 하던 대로 목에다 찔렀어야지!
바보야! 아니, 평소 하던 대로 목에다 찔렀어야지. 어이쿠야! 어이구야! 어이구야! 으아! 잔인해! 어우, 척추 8번을 그냥 아주 살인선수. 아니, 얘 이때까지 깔끔하게 일 처리하다가 주교한테 일을 그르치면 어떡해. 이 새끼가 내 신경을 엄청나게 긁어버렸어.
오늘은 고기를 연하게 하기 위해 마구 두들겨 봤습니다.
<laughs> 그거 아니야! 이제 이 개자식의 시체를 숨길 장소를 찾아야겠군. 어딘가 차가운... 차가운? 냉장고 같은데? 뭐야? 아니, 연한 고기라서 돈가스로 만들 줄 알았는데 육포였어? 여기가 이 집에서 가장 추운 방이다. 아니, 여기라면 고기가 더 잘 보존되겠지. 피 빼는 중인가요? 나도 쟤네가 뭘 하고 싶은 건지 모르겠어요. 메일이 또 왔다. 두 번째 목표물입니다. 운명이 제 오랜 친구 길버트 웨스턴에게 손을 건넸군요. 길버트 외에 저만큼 먹는 것을 좋아하는 사람은 없을 겁니다. 뚱뚱하다는 얘긴가? 저는 이 친구를 진심으로 사랑합니다. 길버트는 내게 없었던 형제 같은 존재였거든요. 먹어버리는 것이 제가 할 수 있는 가장 진실된 우정과 감사의 표현일 테죠. 그 순간 저희는 하나가 될 겁니다. 이 사람인가? 우리 목표가? 살이 많이 찌셨네. 아이고 맙소사, 진정해 이 야수야. 전 길버트 웨스턴이라고 합니다. 그쪽의 요리에 뛰어나시다고 들었죠. 이 케이지 안에 있는 용 동물을 요리해 주셨으면 합니다. 어? 사냥꾼인가? 저희 집 개가 곧 생일인데 이 빌어먹을 작은 동물을 먹여주고 싶거든요. 케이지 안에 무슨 동물이 있나요? 한번 보시죠. 고양이입니다. 에? 싫어, 싫어, 싫어. 고양이 요리해서 왜 개한테 먹여? 싫어. 나 집사야, 이 새끼야! 고양이? 길버트 씨, 오! 부인 캐리 믿습니다! 하나 말씀드리자면 사람도 사람한테 먹이고 계시잖아요. 사람은 사람이고 고양이 고양이야. <laughs> 고양이가 아픈 것 같은데요? 개에게 먹이시면 안 돼요. 그 아이도 아플 거라고요. 하느님 세상에, 알려줘서 고마워요, 힐드레드. 원하신다면 제가 돌봐줄 수도 있는데요. 그렇게 해주신다면야 감사하죠. 안녕히 가세요, 길버트 씨. 휴, 우리가 고양이를 키우나 봐 이제. 정말 사랑스러운 아이구나. 부인이 거짓말한 거죠, 이거는. 그럼 길버트 씨 강아지 굶어야 되잖아요. 아니, 다른 거 찾으라 그래, 다른 거. 어? 우리 집에서 파이를 사가든가. 다른 거 찾으라 그래. 그 내가 알바야? <laughs> 내가 알바냐고! 넌 이제 자유란다, 야옹아. 너 아무도 널 해치지 않을 거야. 혹시 모르지? 내가 푹신한 소파를 구해오면 돌아와서 나와 함께 지낼지도. 오, 푹신한 소파. 고양이! <laughs> 부엌에 사랑스러운 친구가 생깁니다. 쓰다듬는 것도 잊지 마세요. 고양이 못 참아!
Upgrade complete.
고양이 못 참지. 에?
진짜 쥐구이를 팔아? 아우, 아우, 귀여워.
You are a good hunter, like
You're a good hunter. 어, 귀여워. 이렇게 안아줄 수가 있구나. 너무 귀엽다. 한 번만 더 안아보자. 아, 고양이. 아, 이렇게 한번 쓰다듬으면 사냥을 하러 가네요, 고양이가. 오케이, 이해했습니다.
메롱.
오, 오, 저 사람 왔다, 왔다. <laughs> 너무 힘들어 보이시는데? 힘들어 보이시는데? 손님, 올라오다가 구르시면 안 돼요. 어떻게 위층에 양복점을 둘 생각을 했을까? 으아, 가슴이. <laughs> 어어어어? 진짜 쓰러지시는 거 아니지? 와! 이회지! 이회지! 무슨 소리지? 마치 지진 같더군. 고기 추가라니. 힐드렛, 힐드렛! 어서 빨리! 사람이 다쳤어! 세상에! 자기야, 이 사람 길버트 씨야. 빨리 안으로 데려가자. 아니, 확실해? 확인사살 해야 되는 거 아니야? 확인사살 해야 되지 않나? 좀 불안한데?
길버트 씨 비상식량으로 좋을 것 같은데 그게 무슨 말이니, 우경아? 아, 너무 맛있고.
나의 벗들에게 다음은 세 번째 목표물에 대한 몇 가지 정보입니다. 그녀의 이름은 이번 라로쉬. 달처럼 흰 피부의 그녀를 보고는 곧바로 충격을 받고 말았습니다. 제 만찬으로 그녀를 원해요. 그녀의 고기를 조심스럽게 다루도록 하세요. 냄새가 나나봐. 구린내가 나네. 여기 누구 없어요? 예전에 드레스를 가져오라고 사람을 보냈어. 당신이 이 주변에서 가장 솜씨 좋은 재단사라고 하길래 이곳으로 정한 거였는데 내가 받은 건 끔찍한 드레스야. 공짜로 다시 만들어줘. 아니면 여기서 영업 못할 줄 알아? 불편을 끼쳐드려 죄송합니다. 죽일까? <laughs> 주문은 손님 성함으로 하시겠습니까? 당연하지. 내 이름은 이본 라로쉬. 당신의 손님을 이따위로 취급해? 오, 라로쉬 부인. 저에게 바로잡을 기회를 주십시오. 하지만 그 전에 치수를 재어봐도 되겠습니까? 그래, 하지만 빨리 만들어. 잠시만요. 붉은색 좋아하십니까? 뭐야, 뭐라고? 그럼 미안해 해야지. 감히 그딴 부탁을 하려고 여기에 와? 니년이 뭐라도 되는 줄 아나? 뭐 하는 거야? 살려줘, 살려줘! 지긋지긋하군. 와!
목에다 한 방? 진짜 짜증나네. 이제 다 죽였어. 힐드레드가 이 새놈을 요리해서 보상을 받고 그 다음 제이씨를 죽인 다음에 여길 뜨면 딱 되겠네.
재롱 박치기. 소시지 한 개, 소시지 두 개, 소시지 세 개 하면 맛있어져요.
이거랑 이것도 업그레이드하고. 와, 업그레이드 full up이야, full up이야. 세상에. 이제 스킨을 사도 되겠다. 도끼 품은 해골, undead 신부까지 완벽합니다. 와, 야, undead 신부 예쁘다. 마네킹도 다 팔린 것 같은데? 좋아, 마지막 손님들! 좋아!
메롱.
오! 맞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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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다. 여러분이 아주 훌륭하게 일을 해내어 진심으로 만족스럽군요. 제가 요청한 목표물들을 모두 죽었습니다. 오늘 밤 보상을 가지고 방문하겠습니다. 이따가 봅시다. J. 돈이 남아도네요. 돈은 남아 돌아요. 스킨을 더 사도 돼, 심지어. 근데 난 이 두 개 스킨이 다 마음에 들어서.
At least
응?
피터? 힐드레드 아주머니, 길거리에서 지내는 게 너무 힘들어요. 부탁이에요. 제겐 아주머니처럼 다정하고 친절한 뭐지? 엄마가 필요해요.
피터, 부탁이니 그런 생각은 머릿속에서 지워버려. 분명 너도 너만의 길을 찾을 수 있을 거야. 이 돈을 가져가서 바로 역으로 가렴. 허, 그래도 돈을 주네요.
절대 잊지 않을게요.
잊어버려. 이제 가렴, 아가.
안녕히 계세요, 힐드레드 아주머니.
어쩔 수 없구나, 피터. 자, 이 방으로 들어오면 우리는 이제 한 가족이 될 수 있어.
아니야! 그거 아니야! 회의감이 드네. 뭐야! 엔딩 아니었어? 아니야. 잠깐만. 왜 돈이. 나 전 재산을 다 준 거야? 야! 119달러 그걸 다 주면 우리는 뭐 먹고 살아, 이 여편네야! 아니, 정신 나간 여편네네, 이거. 야, 남편이 그 선술집만 가 바쁘진 않아도 나를 노력했어! 그거 너 혼자 번 돈도 아닌데!
재롱 박치기.
준비 다 됐어. 아, 드디어. 이제 만찬 준비를 해야겠군. 크기가 안 될 것 같은데? 부인이 같이 왔네. 일단 dry aging 한 거랑.
Mr. J has finally arrived.
이 사람이 제시야?
The main dish is Gilbert, served rare with salt and pepper.
길버트 죽은 게 맞구나.
Lady LaRoche is only skin and bones. I put her on the stove to avoid scorching the skin. Elliot has been here for a while. In fact, he smelt awful, but I still.
the reward he offered us for our hard work, just more bother.
헉!
He requests that we become his personal chefs in return for his protection.
어머? 그게 보상이었어?
Surely that would have made us untouchable, but also his slaves.
그치. 평생 협박당하는 거잖아.
We understood that he wasn't prepared to take no For an answer. We are no longer willing to play his games. The only thing that he will taste now are my scissors.
오!
Watch out!
오! 어? 뭐야? 총을 꺼낸 거야? 와, 이렇게 끝난다고? 야, 누가 이겼을까 마지막에? 열린 결말이네요. Ravenous Devils였습니다.